Kims Food Science 김쌤입니다. 오늘은 2018년 3월 4일에 출제되었던 식품기사 문제 중에 다섯 번째 과목이죠. 생화학 및 발효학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문제부터 같이 볼게요. 빵 효모의 균체 생산 배양 관리 인자가 아닌 것을 물어보고 있습니다. 여러분 잘 아시겠지만 빵 효모는 뭐예요? Saccharomyces cerevisiae죠. Saccharomyces cerevisiae라고 하는 효모를 이용해서 우리는 빵을 만들 수 있습니다. 이 Saccharomyces cerevisiae를 우리가 배양할 때, 키울 때 영향을 미치는 인자가 아닌 것을 물어보고 있어요. 온도에 따라서 배양 정도가 달라지겠죠. pH에 따라서 달라질 거고요. 당 농도에 따라 달라질 겁니다. 근데 이 Saccharomyces cerevisiae는 산소가 있을 때나 없을 때나 모두 잘 자랄 수 있어요. 따라서 혐기 조건 자체가 균체 생산 배양 관리에 있어 중요한 인자라고 볼 수는 없겠습니다. 정답은 4번 혐기 조건이 되겠습니다. 자, 이어지는 문제는 요소 회로에 관여하지 않는 아미노산을 물어보고 있습니다. 자, urea cycle을 물어보고 있어요. 여러분 생화학 시간에 urea cycle 아마 들어봤을 텐데 다시 한번 기억을 되새겨 봅시다. Urea cycle 어떻게 돌아갔었죠? 제일 위에는 carbamoyl phosphate라는 물질로 시작을 했어요. 이 물질과 함께 뭐가 돌아갔어요? 밑에 citrulline이라는 아미노산이 생성이 됐어요. 뭐로부터? 끝나는 게 뭐였죠? 끝나는 게 오르니틴이었습니다. 오르니틴으로 끝났고요. 시작되는 건 citrulline, 끝나는 거는 오르니틴이었습니다. 그러면 오르니틴하고 citrulline은 맞죠? 자, 그 다음에 생성되는 게 뭐였어요? Arginosuccinate가 생성이 되었고요. 그 다음에 만들어지는 게 아르기닌이었죠. 자, 이렇게 돌아갔어요. 그러면 아르기닌은 맞습니다. Carbonyl phosphate가 변환시켜줘요. 뭐를? 오르니틴을 citrulline으로. Citrulline은 뭐가 돼요? Argininosuccinate가 되고 그 다음에 아르기닌이 됩니다. 해당되지 않는 건 glutamic acid가 되겠습니다. 정답은 3번입니다. 자, 이어지는 문제는 만약 여러분이 단식을 했어요. 단식을 하는데 저탄수화물 섭취를 합니다. 탄수화물이 낮은 음식만 먹을 때 나타나는 현상을 물어보고 있어요. 탄수화물이 낮은 음식을 섭취하면 글리코겐의 양이 감소하겠죠. 에너지로 이용을 하려고 할 거예요. 따라서 맞는 설명. 자, 탄수화물이 없어서 글루코즈를 충분히 이용할 수가 없겠죠. 탄수화물로부터 우리 glucose, 포도당을 만들어내야 되는데 포도당이 충분히 만들어지지 않으면 어떤 현상이 일어났어요? 기억나시나요? 바로 케톤체를 만들어냈죠. 케톤체를 만들어냈어요. 4번에 나와 있는 것처럼 과량의 acetyl CoA를 케톤체로 만들어주고 이걸 뭘로 해요? 이거를 에너지로 이용합니다. 자, 그래서 2번에 나와 있는 것처럼 뇌와 말초 조직은 대체 에너지원으로 포도당을 이용한다고 되어 있는데 대체 에너지원으로 포도당을 이용하기가 어렵겠죠. 케톤체를 이용할 거고요. 정답은 2번이고 혈액의 pH는 어떻게 돼요? 낮아집니다. 이거를 acidosis라고 부르죠. 이러한 케톤체를 이용함에 따라서 혈액의 pH가 낮아집니다. acidosis가 되고 이러한 현상을 케톤증이라고 부릅니다. 케톤증에 따라서 문제가 될 수도 있어요. 따라서 단식으로 인해서 탄수화물이 너무 섭취가 안 되면 케톤체를 이용할 수 있지만 이에 따라서 혈액의 pH가 낮아지는 등의 케톤증 현상이 일어날 수 있고 이 경우에 뇌에서는 포도당이 꼭 필요합니다. 따라서 어떻게든 포도당을 만들어서 뇌로 공급을 하지만 말초조직에서는 대체 에너지원으로 포도당 아니고요. 케톤체를 이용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밑에 문제 해설이 잘 나와 있어서 문제 해설도 참고해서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어지는 문제는 효소 고정화에 대해서 물어보고 있습니다. 효소 고정화라는 건 여러 가지 방법으로 자유로운 모양의 자유롭게 떠다니는 효소를 특정한 부분에 고정시키는 걸 의미해요. 이렇게 고정시키는 가장 큰 목적 중에 하나는 안전성을 증가시키는 겁니다. 안전성을 증가시켜서 보다 오랫동안 효소를 사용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거고, 또 이럴 때 반응 생성물의 수율이 증가할 수 있습니다. 또 이렇게 효소를 고정화시키면 재사용할 수 있겠죠. 재사용할 수 있고 연속적인 효소 반응이 가능합니다. 어떤 물질을 효소 반응을 통해서 다른 물질로 만들 수 있죠. 하지만 효소 자체가 변하는 건 아닙니다. 효소의 특성이 변할 수는 있어요. 예를 들어 pH, 최적 pH나 최적 온도 등의 특성을 변할 수 있지만 그렇다고 우리가 세모를 네모로 바꾸었던 걸 반대로 네모를 세모로 바꾸는 등의 효소 작용 자체가 변하진 않습니다. 고정만 시키는 거기 때문에 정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 자, 이어지는 문제는 글루탐산, glutamic acid의 발효 생산을 위해 사용되는 균주를 물어보고 있습니다. 여러분 잘 아시겠지만 Saccharomyces cerevisiae는 빵 효모죠. 빵을 만드는 걸 포함해서 여러 가지 발효에 쓰이는 게 Saccharomyces cerevisiae고, Bacillus subtilis는 청국장 제조에 이용할 수 있고요. E. coli는 물론 GMO로서 여러 발효에 또는 이용할 수 있지만 일반적으로 전통적인 균주는 아니고요. 3번에 나와 있는 Brevibacterium flavum이라고 하는 것과 또는 여러분이 더 익숙한 건 뭐예요? Corynebacterium Corynebacterium glutamicum이라고 하는 균주가 뭘 만들어요? 글루탐산을 만들어냅니다. 정답은 3번이고 이것보다는 더 많이 나오는 보기로는 Corynebacterium glutamicum이 있습니다. 같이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어지는 문제는 구연산 citric acid 발효 시에 당질 원료 대신 이용할 수 있는 유용한 기질을 물어보고 있습니다. 우리 citric acid를 만들 때 보통 당질 원료를 이용하는데 이거 대신에 뭘 이용할 수 있냐고 물어보는 거예요. 에탄올은 반응 산물이죠. 만들어지는 거예요. 생성물이고 acetic acid도 마찬가지로 생성물, 아세트알데하이드도 중간 생성물 중 하나입니다. 다 생성물이기 때문에 원료를 이용하기는 어렵고요. 1번에 나와 있는 N-파라핀이라고 하는 물질이 캔디다를 이용해서 N-파라핀을 원료로 이용해서 구연산을 효과적으로 만들어낼 수 있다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정답은 1번에 나와 있는 N-파라핀이 되겠습니다. 자, 이어지는 문제는 알코올 발효겠죠. 발효와 당화, 당으로 만들어진 당화를 동시에 갖는 균을 사용하는 당화법을 물어보고 있어요. 이 방법은 3번에 나와 있는 아밀로법이 되겠습니다. 아밀로법은 단일 곰팡이 한 종류가 녹말의 당화와 또 알코올화를 동시에 일으키는 걸 의미해요. 이걸 아밀로법이라고 하기 때문에 알코올 발효와 당화를 동시에 갖는 균을 사용하는 당화법을 3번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비타민 B12, B12의 생산균주가 아닌 것을 물어보고 있어요. 비타민 B12는 보통 세균이 생성할 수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효모나 곰팡이는 생성하기가 어렵고 세균이 생성할 수 있다고 알려져 있는데 그러한 세균으로는 2번에 나와 있는 Propionibacterium이 있고요. Propionibacterium 두 종류가 있어요. 여기 나와 있는 균주도 있지만 또는 Shermanii라고 하는 균주도 생성할 수 있고 3번에 나와 있는 Streptomyces나 또는 다양한 균주들이 있는데 앞서 설명하였는 Corynebacterium도 비타민 B12를 생성할 수 있습니다. 이를 포함해서 다양한 생산균주가 있다고 알려져 있는데 1번에 나와 있는 균주의 경우에는 비타민 B12를 형성하는 거 아니고 비타민 B2를 생성하는 겁니다. 그럼 비타민 B2를 생성하는 건 또 뭐가 있을까요? 비타민 B2를 생성하는 건 여러분 잘 알고 있는 캔디다도 있고요.
또는 피키아도 있습니다. 자, 문제가 비타민 B12로 나왔기 때문에 오답으로 내는 문제는 다른 비타민, 비타민 B2에 대한 생산균주를 보기에 넣을 가능성이 높겠죠. 1번 균주를 잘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더불어서 캔디다와 피키아도 같이 기억을 해주면 나중에 헷갈리지 않고 비타민 B2를 생산하는 균주와 비타민 B12를 생산하는 균주를 구분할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자, 이어지는 문제는 DNA 분자의 특징에 대해서 서술 중 틀린 것을 물어보고 있습니다. 우리 DNA 분자에 대해서는 굉장히 많이 공부를 했는데 DNA 분자는 기본적으로 두 개의 폴리뉴클레오타이드 사슬이 어떻게 해요? 서로 마주보면서 나선 구조로 꾸여 있죠. 이중 나선 구조라고 이야기를 하죠. 이런 DNA 이중 나선 구조에 존재하는 염기쌍은 뭐가 있어요? AGTC가 있죠. AGTC가 있는데 A는 뭐와 연결돼요? T와 연결되고 서로 상부적으로 결합할 수 있고요. G는 C와 상부적으로 결합할 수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맞는 설명. 이 DNA 분자가 우리 방향을 나타내요. AGTC가 이렇게 나란히 연결되어 있을 때 또는 여기 반대쪽에 다른 선이 있을 때 하나는 이쪽 방향, 하나는 이쪽 방향 서로 반대 방향을 이야기하죠. 그럼 방향을 어떻게 이야기하냐? 방향은 5번 prime에서 3번 prime으로 이야기합니다. 5번 prime하고 3번 prime은 뭐였어요? 나중에 이 뉴클레오타이드는 뭘로 연결되어 있죠? Pentose, base, phosphate로 연결되어 있죠. 이 phosphate가 몇 번째 탄소에 붙느냐에 따라서 5번 prime에서 3번 prime으로 이야기를 합니다. 다섯 번째 탄소에 붙으면 5번 prime, 세 번째 탄소에 붙으면 3번 prime으로 이야기하는데 일반적으로 생합성 방향을 어떻게 이야기해요? 5번 prime에서 3번 prime 방향으로 생합성이 진행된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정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더불어서 같이 기억하시면 좋을 게 이런 이중나선 구조가 한 번 회전하는 거리를 우리는 1피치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이어서 뉴클레오타이드의 화학 구조와 정밀성에 대해서 물어보고 있습니다. 이 뉴클레오타이드는 뭘로 이루어져 있다 그랬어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pentose가 있고요. 당이 있고 base, 염기가 있고 인산기가 있습니다. 그럼 이 하나의 뉴클레오타이드를 볼 때 인산기는 몇 번째 탄소에 붙어 있어요? 다섯 번째 탄소에 붙어 있죠. 5번 prime에 붙어 있습니다. 2번이 맞는 설명이고요. 3번 prime에 인산기 갖는 거 아니고 이거는 나란히 연결될 때, 예를 들어 A와 G가 연결될 때 원래 5번 prime에 있는데 얘도 5번 prime이니까 서로 연결하니까 밑에 있는 건 마치 3번 prime에 연결되는 것처럼 보이기 때문에 밑에 있는 연결되는 부분을 이야기하고요. 염기가 피리미딘계의 것이어야만 하는 건 아니에요. 피리미딘도 있지만 뭐도 있어요? 퓨린기도 있기 때문에 틀린 설명. 정미성이란 게 헷갈리죠. 정미성은 맛을 내는 성질입니다.
이런 뉴클레오타이드는 일반적으로 맛을 내는 성질을 가지고 있는데 뉴클레오타이드의 특성에 따라서 조금씩 맛을 내는 정도가 달라요. 근데 꼭 trinucleotide에만 정밀성이 있는 거 아닙니다. 다양한 종류의 뉴클레오타이드가 다 정밀성을 가지고 있고 그 정밀성이 강하냐 약하냐 정도가 다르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정답은 2번이 되겠습니다. 자, 이어지는 문제에서는 glutamic acid를 발효하는데 이때 페니실린을 첨가할 수 있어요. 페니실린은 항생제 중 하나죠. 이 페니실린을 첨가하는 주된 이유를 물어보고 있습니다. 이 glutamic acid를 발효하다 보면 어떤 현상이 생기냐면 glutamic acid가 축적됩니다. 축적될 수 있어요. 축적되기 때문에 축적되면 더 이상 생성되는 게 방해를 받겠죠. 따라서 이 축적된 거를 세포 외로 분비해야 됩니다. 세포 외로 분비하기 위해서는 막의 투과성이 증가돼야 돼요. 이러한 이유로 페니실린을 첨가해줍니다. 4번에 나와 있는 것처럼 균체 내에 생합성된 glutamic acid가 균체 안에서 축적되기 때문에 균체 밖으로 빼내기 위해서 막 투과성을 증가시켜주는 게 주요한 이유가 되겠습니다. 정답은 4번입니다. 자, 이어지는 문제는 항체 호르몬인 프로게스테론. 프로게스테론 많이 들어봤죠? 우리 2차 성징과 관련된 호르몬 중 하나죠. 이 프로게스테론이 11A 위치에 수산화 hydroxylation을 통해 hydroxy progesterone으로 전환되는 데 이용되는 미생물을 물어보고 있습니다. 자, 이런 미생물을 외울 수밖에 없는데 1번에 나와 있는 Rhizopus niglicans라고 하는 미생물이 이러한 역할을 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정답은 1번이고 이러한 미생물은 어쩔 수 없이 외우셔야겠습니다. 자, 이어지는 문제는 사실 어렵지 않은 문제였는데 조금 헷갈렸던 것 같아요. MM equation을 공부했어요. MM equation은 뭐였어요? 밑에 X축은 기질의 농도였습니다. Y축은 속도였어요. 반응 속도죠. 반응 속도를 그래프로 그리면 어땠어요? 처음에는 이렇게 증가합니다. 증가하다가 포화가 돼요. 이 포화되는 점을 우리 Vmax라고 부르고요. 이 Vmax의 2분의 1이 되는 점이 있어요. 2분의 1 Vmax가 될 때 기질의 농도를 KM이라고 정의를 했습니다. 자, 그런데 기질의 농도가 KM일 때 효소 반응 속도 값이 몇이래요? 20 micromole per minute이래요. 그럼 Vmax는 이거에 몇 배겠어요? 2배겠죠. 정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 KM이라고 하는 기질의 농도가 효소 반응 속도의 최대값의 2분의 1이 되는 점에서의 농도라는 걸 기억하시면 어렵지 않게 문제를 푸실 수 있겠습니다. 자, 이어지는 문제는 fusel oil이라고 하는 오일의 주요 성분이 아닌 것을 물어보고 있습니다. Fusel oil이라고 하는 건 알코올 발효의 부산물입니다. 여러분, 알코올 발효를 하면 byproduct가 생성이 되는데 이 by-product로 생성되는 게 고급 알코올이에요. 고급 알코올이라는 건 뭐예요? 탄소의 개수가 많은 알코올을 의미하죠. 대표적으로 아이소 아밀 알코올이 있고요. 아이소 부틸 알코올이 있고 N-프로필 알코올이 있습니다. 메틸 알코올은 어때요? 탄소의 개수가 많은 알코올, 고급 알코올 아니죠. 저급 알코올이 되겠죠. 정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 자, 이어지는 문제는 조류에서, 조류는 뭐예요? 새죠. 새에서 퓨린을 어떻게 대사하여 배설하는가를 물어보고 있어요. 새는 어떤 특징이 있어요? 여러분 새똥 생각하시면 됩니다. 새똥이 힌트가 될 텐데 이 새에서는 퓨린의 대사 산물을 뭘로 배설해요? Uric acid, 요산으로 분해해서 대변과 함께 배설합니다. 이게 뭐예요? 새똥이에요. 새에 있어서 퓨린을 소변으로 배설하지 않고요. 이 퓨린을 uric acid로 분해해서 대변과 함께 배설해서 우리가 끈적끈적하지만 우리 대변보다는 약간 묽은 그런 새똥을 우리는 맡기도 하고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정답은 2번 소변으로 배설하지 않고 퓨린은 요산으로 분해해서 대변과 함께 배설한다가 되겠습니다. 자, 이어지는 문제는 피리미딘의 유도체로 핵산 중에 존재하지 않는 것을 물어보고 있습니다. 여러분 잘 아시겠지만 A, G, T, C가 있고요. 이건 DNA죠. 이 중에서 RNA에서 바뀌는 건 뭐예요? T가 U로 바뀝니다. 자, A와 T 그리고 G와 C가 있는데 이 중에서 피리미딘계는 뭐가 있고 퓨린계는 뭐가 있죠? 1번에 나와 있는 C와 그리고 2번에 나와 있는 U, 그리고 4번에 나와 있는 A의 경우에는 뭐예요? 피리미딘계죠. 1번, 2번, 4번에 1번, 2번, 3번이죠. T까지는 피리미딘계입니다. 4번에 나와 있는 아데닌은 뭐예요? 퓨린계죠. 정답은 4번 아데닌이 퓨린계가 되겠습니다. 아데닌하고 구아닌 A와 G는 퓨린계라는 걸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고 T와 C는 피리미딘계, 그리고 T에서 RNA로 변화할 때 바뀌는 우라실 또한 피리미딘계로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요거 세 개를 묶으시면 되겠습니다. T와 C와 U입니다.
자, 이어지는 문제는 구연산이 TCA 사이클을 거쳐서 옥살로아세트산으로 되는 과정에서 이러한 주요한 화학 반응으로 묶인 것을 물어보고 있습니다. 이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여러분 TCA 사이클을 다시 한번 기억을 해야 되는데 TCA 사이클은 어떻게 돌아갔었어요? 자, 시작은 뭐였죠? acetyl-CoA였습니다. acetyl-CoA에서 시작이 돼서 뭘로 바뀌었어요? citrate로 바뀌었죠. Citrate에서 isocitrate로 바뀌었고요. 그 다음에 alpha keto glutarate로 바뀌었고, 그 다음에 succinyl CoA로 바뀌었죠. 그 다음에 뭘로 바뀌었어요? Succinate, 그 다음에 fumarate, 그 다음에 malate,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는 oxaloacetate로 바뀌었습니다. 자, 이렇게 돌아가는 게 TCA 사이클이었죠. 자, 이 TCA 사이클에서 여러분이 효소 많이 들어봤던 게 어떤 효소가 있어요? Dehydrogenase가 있죠. Dehydrogenase라는 건 뭐예요? 수소를 빼내는 거죠. Hydrogenase, 수소를 빼내는 겁니다. 탈수소 반응이 중요했어요. 또 하나는 뭐였어요? Decarboxylase였습니다. Decarboxylase는 뭐였죠? CO2를 빼내는 거, 탄산을 빼내는 반응이었습니다. 이 두 가지가 이런 TCA 사이클에서 가장 중요한 효소 두 가지였습니다. 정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 자, 이어지는 문제는 cytochrome이라고 하는 구조에서 가장 필수적인 원소를 물어보고 있어요. Cytochrome이라고 하는 건 단백질의 산화효소입니다. 단백질의 산화효소로서 어떤 구조를 가지고 있냐면 헴 구조를 가지고 있어요. 헴 구조 여러분 어디서 들어봤어요? 미오글로빈, 헤모글로빈에서 들어봤죠? 미오글로빈, 헤모글로빈에 있는 헴 구조는 뭘 가지고 있어요? 철을 가지고 있죠. 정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 자, 이어지는 문제는 provitamin과 바이타민의 연결이 틀린 것을 물어보고 있어요. 바이타민은 여러분 잘 알고 있는 영양소, provitamin은 뭐예요? 이 바이타민이 생기기 전에 전구체, precursor를 의미합니다. 잘 알고 있다시피 지용성 비타민인 비타민 A의 precursor는 뭐예요? 베타카로틴이죠. 그래서 우리가 채소에 많은 베타카로틴을 먹어주면 비타민 A로 바뀌어서 우리 몸에 좋다라고 알고 있죠. 맞는 설명. 나이아신은 뭐예요? 비타민 B3 중 하나죠. 뭐에서 바뀔 수 있어요? 트립토판에서 나이아신이 합성될 수 있습니다. 맞는 설명. 바이오틴은 glucose에서 만들 수 있어요? Glucose에서 만들어지면 너무 좋겠죠. 바이오틴이 계속 생성되니까. 그렇진 않고 precursor를 뭘 가지고 있어요? 알라닌을 가지고 있죠.
틀린 설명. 자, 마지막 나와 있는 에고스테롤이라는 건 뭐예요? 스테롤. 스테롤은 지용성인 걸 추측할 수 있죠. 에고스테롤 지용성 물질 중 하나로 비타민 D, 지용성 비타민인 비타민 D를 만드는 전구체가 되겠습니다. 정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 문제네요. 영양분이 세포 내로 전달될 때 특별한 막 단백질이 필요하지 않은 수송 방법을 물어보고 있어요. 우리 어떤 세포 내로 막을 투과해서 들어가야 되는데 다양한 방법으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 Group translocation이 있고 active transport, 능동 수송이 있고 에너지를 쓰는 facilitated diffusion이 있고 passive diffusion이 있습니다. 이 중에서 마지막에 나와 있는 passive diffusion의 경우에 에너지를 쓰는 게 아니고 농도 차에 의해서 들어가는 겁니다. 외부에 어떤 물질의 농도가 많아요. 영양분의 농도가 많으면 안쪽에 농도가 적어요. 그럼 농도 차이에 의해서 안쪽으로 diffusion 될 수 있습니다. 확산될 수 있죠. 정답은 4번에 나와 있는 passive diffusion의 경우에 특별한 막 단백질, receptor가 필요하지 않은 수송 방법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2018년 3월 4일에 출제되었던 식품기사 문제 중에 다섯 번째 과목 생화학 및 발효학 같이 살펴보았습니다. 혹시 추가적인 설명이 필요하거나 어려운 점이 있었으면 언제든지 댓글이나 메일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